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지은 집 무너지지 않아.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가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 볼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직 주의 말씀 가운데 저희의 인생에 아버지 든든한 하나님 그 믿음의 집을 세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합니다. 늘 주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삶이 천국으로 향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주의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때 넘치게 얻는 우리가 될 줄 믿사오니 오늘도 주의 그 성령께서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저희 입술에 주님께서 아름다운 열매 맺는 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되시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을 함께 <clears throat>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마가복음 육 장 일 절 육 절 말씀 우리 잠시 묵상하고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음, 오늘 저는 어, 잠시 전에 우리가 읽었던 마, 마가복음 육 장 일 절 육 절 말씀 중심으로 해서 고향에서 배척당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어, 하나님께서 오실 때 굉장히 참 우리로선 안타까운 그런 현실 가운데서 배척을 당하시는 것이 이미 어, 정해진 일로 어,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천지 창조의 모든 것을 행한 것은 우리가 이 신학적으로도 말을 하지만 어, 이 창세기 보게 될 때 이 하나님의 이 어떤 이 모든 그 대표성을 갖는 하나님과 함께 같이 성령 하나님 예수님도 같이 계신 걸 우리는 어, 신앙으로 알고 있고, 이 말씀 가운데서 또 특별히 어, 이 아담이 쫓겨났을 때 우리가 하는 거기에서 우리는 이것을 또 어, 근거로 해서 하나님, 세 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주님이 또 여기서 요한이 사도가 말한 것처럼 세상이 지어질 때 이미 예수님의 손에서 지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성령님을 아는 것인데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자기 땅이라는 것은 소유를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을 말하는데 그 백성이죠. 사실 우리가 볼 땐 참 감사한 일이죠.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인데 알아보지 않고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주님의 이, 어, 이 땅의 삶을 보게 되면 어려서는 부모님 손에서 이 마리아와 또 요셉 그 손에서 성장했겠지만은 그는 우리가 조금 읽었지만 어, 목수, 아버지가 목수였기 때문에 목수의 일을 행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나이가 삼십이 되면서부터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그 사역을 시작했는데 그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 사역이 얼마나 힘들고 또 고달팠으면 또 그리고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떠한 것도 정말 마음 편히 어떤 이 쉬, 쉬게, 쉰다는 개념에서 그것을 누리지 못한 것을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고, 마태복음 팔 장에 보게 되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뭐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결국은 어, 당신이 돌아갈 수 있는 보금자리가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머리 둔다는 건 눕는 것을 말하는데 잠시라도 편안히 쉴 곳이 없었던 것을 말합니다. 만약 주님이 이런 말씀을 우리 마음에, 뭐 특별히 사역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주신다면 절대 쉬신, 쉰다는 얘기를 할 수도 없겠죠. 우리는 이 안식을 이제 많이 상, 얘기하는데 주님이 말씀하신 어떤 이런 의미를 보게 되면 어, 주님이, 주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참 쉽게 모든 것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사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마태, 마가복음 삼 장에 보게 되면 음, 집안에서도 배척당하신 그 주님, 음, 그래서 결국은 이런 말씀이 나온 어떤 배경이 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 이런 말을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불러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친족들이 모여갖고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미쳤기 때문에 우리가 좀 강압적으로 이 사람을 집에 가둬야겠다 하는 그런 의리를 보게 되는데, 이런 내용을 보게 되면 정말 주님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성령과 함께 그 사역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전혀 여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뭔가 이 답답한 어떤 그런 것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또 보게 되면 그 형제들이 아주 비아냥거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요한복음 칠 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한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아마 제가 볼 땐 큰 첫째 동생네는 야고보 사도가 말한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스스로 나타나기를, 나타나기를 구하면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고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일러라. 오늘 읽었던 본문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 이 네 사람의 남동생이 있는데, 아마 형을 이렇게 얘기한 것을 보게 되면, 형한테 얘기하는 거 보면 같은 혈육을 태어났어도 영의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고, 그리고 어, 인간적인 것을 보게 되면 당연히 같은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쉽게 주님을 대하는데, 쉽게 대하는 것 이상으로 멸시하고 무시하는 어떤 그런 의도를 보게 됩니다. 이런 어, 측면에서 우리가 오늘 주님의 어떤 심정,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어, 주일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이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 어떤 그 평행선에서 우리가 주 앞에 나가게 될 때 주님이 우리가 나가는 것보다는 주님이 일방적으로 그 팽팽한 것을 깨어버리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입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주님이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고 택한 자를 택해서 우리에게 이끄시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묘한 것이 있지만 어쨌든 택한 가운데 우리의 반응, 이것을 보시지만 모든 것을 주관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이끄시는데 우리가 알아보지 못하는 것, 주님께서 오늘 여기 본문 보게 되면 그 고향에 갔는데 고향에서도 이런 일을 행했다 하고 어떻게 이런 또 지식과 함께 말씀을 나누가, 나누고 있는가 하고 감탄을 했지만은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아는 예수가 대단할 수 있겠냐 이렇게 말하면서 사람들이 배척하고 무시하고 가면서 주님이 말하는 것은 아니 왜 믿음이 없지? 하고 권능에 나가지 않은, 많이 발휘하지 못하는 것을 본문에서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 유제 예수님 시대보다는 믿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렇죠? 교회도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다는 말은 좀 죄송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교회가 많다면 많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교회는 태부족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오늘도 이 같은 일이 벌어날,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육체적인 사람으로서 익숙함으로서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면 여기에는 어떤 경외감이나 하나님께 나가는 어떤 그런 신비로움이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말하는 것보다도 종교도 그런 측면이 있겠지만 우리가 아는 신앙은 여러분 육체적인 어떤 육신을 입고 우리가 주께 나가는 것이지만 결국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육체의 감정으로는 또 이성으로는 지식과 지혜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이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 그 예비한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데 이것이 참 신비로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누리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면 오늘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말씀은 똑같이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주님한테 저럴 수 있을까 하지만 바로 우리 얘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나사렛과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사렛 사는 사람들, 주님께 익숙한 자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더 이상 놀라운 것이 없어요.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때 그 찬양 가운데 주님께 어떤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지 못할 때가 많고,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때 속으로는 딴 생각하며 기도할 때가 있고, 우리가 더 초점을 맞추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아직 해결되지 못한 것들에 더 중심을 많이 가질 때가 있고, 내 뜻이 관철되지 않는 것, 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여기에 더 많은 중점을 가질 때가 있고, 하나님이 내게 임해서 아버지 원하시는 것이 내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님이 우리 안에 올 때 우리가 나도 모르게 거부하는, 아니 주님의 존재를 사실 잘 모르는 가운데 예배드릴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대천역 신부님 말씀한 것처럼 감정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감정이 기쁘면 그걸 은혜를, 은혜 받, 은혜 받았다고 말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성령이 역사하게 되면 인간의 감정을 뛰어넘어서 초월하는 하나님의 그 주시는 그 기쁨, 이것이 세상적인 기쁨, 감정의 기쁨과는 다른 아주 지속되는 어마어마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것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을 배척한 나사렛 사람들과 무엇이 다른가? 고향이라는 말이 좀 약간 애매하죠. 물론 육체적인 고향입니다. 주님이 태어난 곳이었어요. 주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물론 태어난 곳은 베들레, 베들레헴이지만 자란 곳이 나사렛이죠. 오늘 이 땅에서 고향이라고 말한다면 바로 예수님의 고향은 주님의 몸, 몸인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교회에 왔는데 주님이 전혀 사람들이 눈치 못 채고, 요한복음 읽었던 처럼 읽었, 오늘 말씀처럼 사람들이 도무지 그를 영접하지도 않고 알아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런 일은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고, 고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원초적으로 주님의 몸이지만 다시 말하면 우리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거하실 성전인데, 성령이 함께할 전, 전인데 우린 정말 주님을 인지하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기도해 볼 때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나는 히브리서 말씀 중에도 손님 대접하기를 귀하라 그러면서 부지불식 중에 부지간에 천사를 대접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 아브라함이 홀로 있다가 주님이 하나님이 이 천사와 함께 왔을 때 바로 알아보고 소를 잡고 음식을 만들면서 이야기를 나누며 간청했던 것을 우리가 보는데, 우린 그런 영안이 있는 것인가? 소돔과 고모라의 롯이 왜 의인이냐면 그가 잘못된 길로 갔지만 그는 이미 두 천사를 알아봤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가? 아니, 목사님, 이십일 세기에 무슨 천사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얘기한다면 우리는 성경을 잘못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오감으로, 육감으로 하나님의 것을 판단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런 나사렛 사람의 굴레에 그대로 빠져서 헤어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영의 충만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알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교회 왜 갑니까? 습관적으로 갈 수가 있고 약속에 갈 수가 있고 어떤 의무감 때문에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직분을 줘야 됩니다. 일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교회에 나옵니다. 이런 말을 제가 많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까? 예, 그래요. 그래서 교회 나가는 분도 계십니다. 이것을 제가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주님의 그 만남이 좋아서 교회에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사라져버리게 되면 다른 것이 주님을 만나지 못한 상태에서 일로 전환되고 공로주의에 빠지게 되고 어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 은혜는 주님을 만나야 은혜지 사람 간의 은혜는 여러분 은혜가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끊임없이 무릎 꿇고 주께 나가는 것이, 사람에게 은혜를 받게 되면 속담에 있지 않습니까? 머리가 오면 뭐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은혜를 잃어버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 영으로 주님을 만난 것을 소망해야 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야고보서를 쓴 사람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의 첫째 동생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 요한의 형 야고보가 아닙니다. 그 야고보는 이미 순교당했죠. 목잘림을 당했는데 이 야고보는 결국 주님이 부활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함께 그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했을 때 성령을 받은 것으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근데 그가 말합니다. 아니, 자기 스스로를 드러내세요 했던 그 야고보가 하는 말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시 말하면 그가 갖고 있던 인간의 익숙함, 혈연에 관련된 것은 모두 끊어버리고 온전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냐? 세상에서 우리가 익숙했던, 저 같으면 뭐 어디에 누구 목사 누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도 아닌, 또 세상에서 우리가 이뤘던 어떤 업적도 다 없는, 우리는 오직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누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물론 우리 스스로 이렇게 말하기에도 너무 턱없이 우리가 부족하지만 이런 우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가 영으로 주님을 만날수록 주님은 모든 것을 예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영이 충만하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 나누면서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도전하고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귀신도 주님을 알아보는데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언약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우린 복음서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을 보고 우리가 비웃기도 하고 안타깝게도 하고 때로는 분노를 갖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 여지없이 바로 이것이 우리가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사 아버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서리풀 교회 성도와 또 예배드리는 모든 그 삶에 하나님, 우리가 오늘 나사렛 사람과 같은 것을 따르지 않고 영이 충만하여서 아브라함과 롯처럼 하나님과 그 천사를 알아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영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음성만을 소중히 여기고 이 땅에 속하지 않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말씀처럼 영이 충만하여서 그 영으로 세속의 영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하오니 세상이 아무리 어떻다 하셔도 주의 말씀만 붙잡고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니 말씀이 흩어지지 않고 흘려지지 않고 쏟아지지 않는 하나님 질그릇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사람들과 또 내 생각이 우리를 어지럽게 한다 할지라도 반석에 세운 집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흘리지 않고 꼭 붙잡고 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선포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우리의 마음을 불안케 하고 우리의 생각을 어지럽게 하고 우리 가운데 모든 의심과 의구심을 주는 저주의 세력은 떠나 갈지어다. 아버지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선포하는 우리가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 좋으신 아버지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는 소수고 저희는 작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아버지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오니 하나님 오늘 모두 영의 사람 되어서 주의 음성 듣고 아버지 위로받기를 원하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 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과 저문 기도하실 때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귀하면서 하나님 저희가 나사렛이었는데 이 나사렛 사람이 아닌 참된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알아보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에게 진정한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묶여있는 게 예수에게 묶여 있어야지 우리가 있는 건 직분이나 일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닌 오직 주께 소망을 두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거룩한 주의 성호를 세우면서 특별히 가운데 아픈 자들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자녀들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위해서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우리 가족들이 또 우리의 친구와 친족들이 다 주님을 만나게 하라고 이 시간 주의 성호를 세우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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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좋으시고 좋으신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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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호로로 열레 셔레 열레 셔레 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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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레. 오 좋으시고 좋으신 아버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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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님.